자, 가보도록 합시다. 나이트 딜리버리, 야간 딸배 게임이라고 하면 욕을 먹을라나? 야간 배달 게임입니다. 또 그 회사 게임이요. 칠라스아트 거. 딜리버리맨, 이름은 못 읽겠고 나이는 서른하나입니다. 여기가 마지막 배송지다. 이 다섯 개의 패키지만 배달하면 오늘은 끝이다. 야간에 누가 배달을 해? 설마 구루마 없니? 끌차 없어? 아, 끌차 없냐고. <laughs> 이걸 뭔가 굉장히 약간 찌직거리는 그런 느낌으로 화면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이거 지금 뭐가 오류가 난 거거나 그런 건 아니고. 어우 야, 화면 딱 멀미나게 좋은 화면이다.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아. 우리나라에선 이걸 아파트라고 하는데 일본에선 맨션이라고 하나? 어떻게 하지? 뭘 노크를 해. 그냥 눈앞에 두고 가. 계세요? 아저씨! 문 앞에는 못 두고 가는 거야? 어? 어이, 한잔 하고 계셨나 보네요. 여기 소포입니다. 음? 아, 너무 오래 걸렸잖아. 내 앞에서 꺼져. 아, 이런 싸가지가. 아니 근데 이 요즘 세상에 누가 이거를 구루마 안 끌고 <laughs> 이렇게 다 도수 운반하냐고요. 이게 무슨 일이야. 엘리베이터도 있는데 이해가 안 되네. 자, 이건 몇백 미터? 오백이 호입니다. 오백이 호면 엘리베이터 타도 되지 않나? 아까 여기 엘리베이터 있었거든? 탈 수 있고 오 층. 이거 완전 그 뒤주인데 뒤주? 갇히면 죽는 거 아니야. 오백이 호. 선생님, 택배입니다. 선생님. 오, 고마워요. 당신의 훌륭한 서비스에 대한 보상이 있습니다. 너도 고양이를 좋아하지? 가져가고 사라져. 라고 고양이 먹이를 줬네요. 왜 줬지? 고양이 먹이를 준 거 보니까 고양이가 어디 있나 본데? 여기 있다. 괭이야, 밥 먹자. 참고로 여러분, 길냥이한테 저렇게 먹이 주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남의 차에다가 똥칠할 수도 있어요. 저 고양이가 잣댈 수도 있다고요. 만약에 누가 내가 먹이 주는 뭘 찍어가지고 어? 내 차에 스크래치 나는데 배상이 이러면은 배상해야 됩니다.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사백일 호 패키지. 아저씨! 응? 뭐가 무서워? 여기 전부? 마치 내가 그들의 일부가 되는 것 같아. 신경 쓰지 마. 그냥 잊어버려. 뭐라는 거야? 택배나 받아가. 너 히키코모리니? 오! 나요? 나는 아직 방을 안 나간지 몰라. 나는 세는 것을 멈췄다. 히키코모리 맞네요. 오, 맞다. 소포를 가지러 오셨군요. 내가 아직 당신을 믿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당신의 소포는 신부님과 얘기하기 전에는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그는 아파트 백오 호에 산다고 말했다. 뭔 개소리지. 미친놈인가? 백오 호까지 가서 신부랑 또 얘기를 해야 돼? 아, 진짜 번거롭게도 만들어놨네. 계세요? 당신 신부예요? 응? 미치루가 널 여기로 보냈구나. 난 이 지역 성직자야. 더 이상 말하지 마라. 나는 그 패키지가 저주받은 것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먼저 제안을 해야 한다. 개체에 대한 신성 작업을 수행하기 전에 금전적인 것. 미친놈인가? 진짜 신부네. 현금이 필요하대. 그러면은 가가지고 돈을 받아오면 되나? 야, 돈 가져오래. 어, 나는 단지 인터폰으로 말을 주고받았을 뿐이다. 너 그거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야 임마. 돈이 필요하대. 당연하지. 신부님의 말은 언제나 옳다. 이것을 그에게 주시오. 최대한 빨리 그에게 주세요. 신부님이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몇만 원이야 이거? 천엔인 것 같죠? 만 원? 야, 만 원 때문에 이지랄 해야 돼? 내 인건비가 더 나올 것 같은데? 자, 돈이야. 다시 한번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뭐라고요? 쟤, 이것만으로는 충분할 수 없어. 미치루는 정말 이 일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요? 쓰레기인데? 일단 생긴 것부터가 굉장히 음흉하죠. 돈 더 가져오라고 하는 건데 도대체 히키코모리가 돈이 어디서 나서 집에서 혼자 살면서 이렇게 신부한테 가스라이팅까지 당하냐? 다 부모님 등골이겠지?
뭐라고요? 충분하지 않았나요? 신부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 정도가 도움이 되길 바란다. 이번 달에는 이것밖에 없어요. 완전 상납금 내는 그건데. 아, 역시 등골 브레이커였네요. 나는 부모님께 더 달라고 부탁해야 해. 또 천엔인가요? 천엔이 아니라 만엔이네? 만엔이면 십만 원이잖아. 지금 환율로 한 구만 원쯤 되나? 다시 한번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이제 충분하군. 거의 충분하네. 이번만 그를 용서할 것이다. 의식을 시작합시다. 뭐, 뭐 했니? 끝. 휴. 이제 꺼지세요. 아니 뭐 했니? 축복 <laughs> 축복받은 사백 유로 패키지. 야, 마비노기에서 무기에다가 성수 바르는 모션 이거보단 더 성의 있겠다. 이게 뭐야? 신부님 용서해 주십시오. 소포 이제 저한테 주세요. 이제 꺼지세요. 이 새끼들이요, 종교쟁이라는 인간들이 이거 나한테 막 반말 찍찍하고 꺼지세요 이지랄하고. 아주 하늘에 계신 아버님이 잘도 보겠다. 어? 미쳐가지고 그냥. 이건 삼백오 호 패키지군요. 삼백오 호, 삼백오 호. 계세요? 배달이요? 안 계세요? 문이 슬그머니 열리는데? 계세요? 존나 불안한데? 아무도 없나요? 곧 갈게. 오긴 뭐라, 빨리 와 이 새끼야. 문만 열지 말고. 와! 야 이 새끼야! <laughs> 왜 그쪽에서 대가리를 들이미시냐고요. 이봐, 뭐하고 있어? 그 패키지 침대 프레임입니다. 내가 제대로 만들 수 있게 도와줄 거야? 설치비 주세요, 설치비. 와, 이거 개진상이네. 아이 쓰레기 새끼야! 인건비 생각도 안 해? 와, 진짜 도라이 같은 놈 이거. 그래, 침대 어딘데? <laughs> 아, 이렇게 또 써놓으셨네. 진짜 개너무하네. 이거 택배 단가 내가 알기로 삼천 원인가 사천 원밖에 안 되는데 그것도 안 될 수도 있고. 야, 설치했어. 어디 계세요? 프레임 설치했다니까요. 아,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또 인형이 나 놀리려고 어디 숨어있지? 어? 도망쳐. 케찹이 있어. 누가 감자튀김 먹다가 하늘에다 케찹 뿌렸나봐. 나 아무도 못 본 거야. 전 아무도 못 봤습니다. 전 시력이 없습니다. 쫓아오지 마세요. 약간 난 좀 근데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의아한 게 일본 귀신들은 싸가지가 없어요. 일단 이게 왜 옛날에 우리나라 막 구전서라 이런 거 보면은 귀신들이 그러는 이유들이 대부분 있잖아요. 뭐 한이 맺혀서 뭐 뭐가 있어가지고 뭐 막 그런 게 있는데 일본 귀신들은 그냥 싸가지가 존나게 없어. 그냥 아무 이유 없어. 나는 내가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이 새끼 너 마음에 안 들어, 너 뒤져 이래. 누구세요? 오, 저기 애가 탈출하는데요? 우리 아기 너가 우리 아기. 와, 이거 배달 굉장히 노가다인데요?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네 애를 왜 잡아? 네가 애 관리를 못한 거를 이거 부모 잘못이지. 이거 애 어디 갔어 이거? 애새끼 어디 갔냐고? 어, 문 열려있는데? 잠깐만, 여기 아까 그 집 아닌가? 냉장고. 집에다 냉장고 사진을 왜 이렇게 붙여놓으셨어? 냉장고 패티시가 있으신가? 어, 아까 케찹은 어디 가고? 헉, 케찹! 검은 케찹이야. 어, 열렸다. 야, 애가 여기 숨어 있었네 이 미친.
애 맞냐 이거? 그냥 열려있길래 들어왔는데 이렇게 사람을 헤매게 만들어 놓고 내가 뭔 짓거리를 했길래 거기를 오! 오! 뭐 뭐임? 예? 애는 어디 가고? 아 존나 뜬금없네? <laughs> 아니 갑자기 뭐임 이게? 어? 내 택배차가 여기 있군. 아니 이걸 재배달해야 된다고? 말도 안 돼. 여기 있다. 오백이 호. 그치, 이게 맞는 배달이죠. 문 앞에 놓고 가는 거. 여기가 이백육 호. 어? 일기. 밤에 이백육 호실의 타케오 씨는 맥주캔으로 가득 찬 상자를 운반하고 있었다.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도대체 왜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 도울 시간이 있다면 복지를 해서는 안 된다. 당신은 사회의 짐일 뿐이요. 타케오 씨가 말했다. 뭐 주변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이백육 호가 나야 설마? 삼백오 호. 여기도 뭐가 있다. 삼백오 호실에 아리사는 학생이다. 그녀는 또한 가장 가까운 편의점의 아르바이트생이다. 나는 그녀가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나는 그것을 존중한다. 오늘 아침 처음 만났을 때 그녀가 인사 안 할 줄 알았는데 나를 스토킹하는 거야? 이 못된 놈아! 스토킹하는 게 아니라 그 아기는 오늘 아침 밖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그는 사랑스럽다. 이백이 호실에 있는 마리코의 아기입니다. 마리코는 내가 자기 아들을 쳐다보는 것을 보자마자 아들을 붙잡아 집으로 데리고 들어갔다. 제 아들에게서 떨어져주세요! 내가 그녀에게 세균 같은 존재인가? 돈 여기 신부라는 사람이 있었죠. 이 사람한테 돈 줘야 됩니다. 자, 모든 배달이 끝났습니다. 배달 종료. 다시 원래 엘베로 돌아왔는데 여기도 일기가 있다. 오늘 아침 나는 백오 호실의 유키치를 보았다. 그는 성직자인 것 같고 나는 그가 친절한 사람인 줄 알고 이야기를 하러 갔다. 약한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돈 없이는 그냥 쓸모없는 것으로 보고 싶지 않아요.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라고 그는 말했다. 기분이 안 좋았나 봐요. 근데 저기에 저렇게 엘리베이터만 혼자 불 들어와 있는 거 굉장히 불길하지 않냐? 나 같으면 못할 것 같은데. 왜 엘리베이터 등이 초록색이죠? 뭐 어쩌라고 여기서. 오, 씨발! 아, jump scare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어? 어, 현실로 돌아왔어요. 현생을 살아야지 역시. <laughs> 아줌마, 애 관리 똑바로 해요. 모든 배달이 종료되었습니다. 엘베 안 타야지. 다시는 엘베를 타지 않겠소. 자, 배달 끝났으니까 퇴근해볼까? 뭐가 하나 더 있네. 아니 배달 끝난 거 아니었어? 왜 끝에서 뭐가 하나 더 나와 이거? 사백사 호 패키지? 사백사 호 없잖아! 아 거짓말 하지마. 사백사 호 없잖아. 오? 사백사 호가 왜 있지? 다른 데는 다 오 호실이었는데 여기? 문이 참 지랄맞게 열리시네요. 아 받아가라고 나와서. 너 혹시 여기 냉장고 있니? 아까 그 위에 냉장고 패티시 있던 분 어떤 분 있었는데. 내 이럴 것 같더라. <laughs> 아니 어쩐지 위에서 냉장고 사진이 그렇게 많이 붙어 있었는데 없더라고 냉장고가 위에는. 어? 끼익 하면서 안에서 귀신 겨 나오겠지 뭐. 어? 엄...
어, 화면이 자글거려요. 화면이 자글거려요. 어, 뵈는 게 없어요. 눈에 뵈는 게 없다고요. 아무것도 안 보여. 찡. 오! 오, 케첩 파티! 케첩 파티 자체 모자이크 뭔데? 아, 화질. 아, 아, 트위치, 아, 칠이공, 아! 아, 사팔공 이슈, 아! <laughs> 어? Landlord 오십삼 세. 뭐죠? 여기 아파트 경비실 같아. 맞네. 관리인 사무소 백일 호. 화질이 엄청 깨끗해졌어. 화면 지랄난 걸 봤으니까 사백사 호로 가겠다 이거야? 너도 미쳤구나. 오! 뭐, 뭐죠? 뭐 버그인가? 누구세요? 뭘 쓰고, 냉장고를 뒤집어 쓰고 있는데? 냉장고에 잡아먹힌 택배 배달원이 경비원을 죽인 건가? 엔딩 투야? 뭐야? 아니 뭐 어이가 없네? 아니 뭐, 아니 멀티 엔딩 뭔데? 엔딩 분기가 어디서 갈리는 거야? 난 그게 이해가 안 돼. 이거 엔딩 분기 갈리는 시점이 있을 텐데. 아 잠깐만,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진짜로? 오반데? 세이브가 안 돼? 아 개오반데 이거. 다시 해보자. 게임이 삼십 분도 안 걸렸어요. 솔직히 내가 중간에 좀 헛짓거리를 많이 해서 그렇지 삼십 분도 안 걸렸어 이 게임. 물병 줍고요. 시바견이 어디 있을 텐데 시바견을 찾아야 되거든요. 아 여기 있다. 안녕 개야. 코에이, 새로운 환경에 익숙해졌니? 아파트 사람들하고 잘 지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했잖아. 잘 지냈어? 나는 네가 매우 친절했다는 것을 알아. 나는 네가 다른 사람들도 그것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래. 먼저 한 사람부터 시작해봐. 또한 천천히 일해도 괜찮아. 너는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성향이 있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도록 노력해봐. 그나저나 개는 어때? 아이키즈 맞지? 다음에 강아지 보여줘. 알겠지? 엄마가. 코에이가 누군데 그래서 저렇게 뒤에다가 진행진 조건을 숨겨놓으면은 어? 이 게임 처음 하는 나 같은 사람들은 엔딩 조건을 알 수가 없잖아. 기다려봐. 애 잠깐 들고 뒤에 가서 우체통 열쇠를 한번 찾아봅시다. 음, 굉장한 게임이야. 이 우체통 열쇠를 가지고 또 우체통에 가서 또 거기 뚜껑을 뜯어야 되는구만. 코에이 괜찮아? 최근에 연락이 없어서 다시 편지를 쓰네. 너는 어렸을 때부터 쉽게 우울해지려고 했었어. 장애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 걱정돼 코에이. 우울증이 누적되고 폭발할 때도 있고. 코에이, 넌 내가 아는 누구보다도 친절하고 내가 당신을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을 기억해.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 아빠와 난 항상 네 편이야. 일, 일을 억지로 할 필요는 없어. 그나저나 할머니는 가끔 네 얼굴을 보고 싶어해. 가끔은 집에 돌아와. 알겠지? 엄마가. 코헤이라는 사람이 사백사 호의 주민인 것 같고요. 히키코모리인 것 같아요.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집에서 안 나온다. 우울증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다 살해한 그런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시나리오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정확한 스토리는 근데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친절하게 설명이 되지가 않아서 그냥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야. 냉장고, 냉장고. 어, 근데 이거 일 번이랑 똑같은 엔딩 아니야? 아니 아까 이 번 엔딩이랑 똑같은 엔딩 같은데? 어, 나 조건 다 채웠는데 뭐지? 어, 아니 뭐야? 나 엔딩 조건 다 채웠는데 왜 진엔딩이 안 나오죠? 아까 그 엔딩이네. 아, 뭐야 이게. 설마 고양이를 치우면은 편지를 볼 수 있다 그러거든요. 그걸 안 봐서 그런 것 같은데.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 편지 안 봤다고 엔딩을 안 바꿔줘? 한 번 더 하는 건 오바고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간단하게 엔딩, 진엔딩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면은 진엔딩 같은 경우에는 택배기사가 죽지를 않습니다. 아까 그 냉장고를 상호작용하면은 냉장고에 이렇게 문이 열리고 그 안에 남자가 죽어있는 모습이 보인대요. 그리고 나서 바로 엔딩 텍스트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엔딩 텍스트는 배달원은 그곳을 떠나기로 했다. 그 무서운 사건을 혼자 품은 채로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을 깨닫고만 그는 그곳을 차마 내버려둘 수 없었다. 결심한 그는 파출소로 향했다. 경관에게 사정을 상세하게 이야기하는 배달부. 그것은 업무의 범위를 넘어선 일이었다. 그는 그저 배달부가 아닌 상냥한 한 남성일 뿐이었다. 그의 이야기를 듣고 경찰은 곧바로 아파트로 향했다. 그곳에서 경찰이 본 것은 그 무참한 시체. 경찰은 순식간에 자살로 판단을 내렸다. 마메시바 코에이 영혼은 아직도 아파트에 살고 있는 것일까? 나카요시 아파트는 이름과 모습을 바꾼 채 지금도 사람이 찾아오기를 한없이 기다리고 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진엔딩 보려고 두 번이나 했는데 그 편지 하나 확인을 안 해서 이걸 못 봤네. 다음에는 꼭 신작을 해가지고 엔딩 분기마다 저장을 해주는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야간 배달 게임 나이트 딜리버리였고요. 재밌게 잘 즐기고 갑니다. 재밌었습니다.